Hola niños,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콜롬비아에서 온 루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콜롬비아의 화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콜롬비아의 화폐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죠? 한번 알아볼까요? 콜롬비아에서 돈을 셀 때는 페소라고 불러요. 집에는 오만 페소, 이만 페소, 만 페소, 오천 페소가 있고 동청 백 페소, 이백 페소, 오백 페소, 천 페소가 있어요. 일 페소는 한국 돈 오십 원과 같아요. 콜롬비아의 오만 페소 지폐에 그려진 사람을 누구 할까요? 호르헤 이삭라는 아저씨예요. 이 아저씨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네, 호르헤 이삭 아저씨는 소설가예요. 특히 마리아라는 소설은 쓰고 유명해진 아저씨예요.
호르세 이사크스 아저씨는 라틴 아메리카 최고의 낭만주의 소설을 썼어요. 열일곱 살 때부터 시를 쓰기 시작했고 정치활동도 했다고 해요. 대표 작품은 마리아, 타니아, 검은 영혼 삼부작 등이 있어요. 특히 마리아는 중남미 낭만주의 문학 중에서 가장 많은 찬사를 받고 가장 널리 읽히는 작품이에요. 한국에서는 세상에 하나뿐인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출판되었어요. 마리아는 서정적 소설로서 첫사랑의 모습과 죽음으로 인한 이별, 그리고 추억을 통하여 구성된 이야기예요. 소설 속 주인공인 에프라인의 추억을 담은 책을 통하여 다른 사람이 주인공의 형제들에게 그의 사랑의 이야기를 해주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이만 페소는 훌리오 가라비토 아르메로라는 아저씨가 그려졌고요. 오천 페소에는 콜롬비아의 세계적인 시인 호세 아순시온 실바 아저씨가 있어요. 이천 페소에는 프란시스코 데 파울라가 있어요.
프란시스코 데 파울라 산탄데르. 천칠백구십이 년 콜롬비아의 쿠쿠타에서 태어난 프란시스코 아저씨는 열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독립운동을 했다고 해요. 스페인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 천팔백이십일 년엔 콜롬비아의 부통령이 되었다고 해요. 시간이 지나 천팔백삼십이 년엔 콜롬비아의 일곱 번째 대통령이 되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저를 따라오세요.
제가 지금부터 콜롬비아의 옛 화폐에 대해 안내해 줄게요. 일 페소, 이 페소, 오 페소, 십 페소, 이십 페소. 이 모든 지폐들이 콜롬비아에서 예전에 사용했던 화폐들이에요. 이건 뭘까요? 예전 콜롬비아에서 사용했던 동전이에요. 지금처럼 동그란 모양이 아니고 울퉁불퉁하니 재미있네요. 은과 금으로 만든 동전이에요.
짠! 지금 선생님 입은 옷 보이나요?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입은 옷은 바로 콜롬비아의 전통 옷이에요. 남자들은 셔츠와 바지, poncho, 그리고 솜브레로라고 하는 장 넓은 모자를 써요. 여자들은 자수가 있는 블라우스와 치마, 원피스를 입어요. 옷의 그렇죠 그림을 보기에는 다 비슷해요 보였지만 다 달라요. 남자가 입는 옷을 campesino라고 해요. 뭐라고요? Campesino, campesino. 여자가 입는 옷 campesina라고 불러요. 따라해 볼까요? Campesina, campesina. 네, 잘했어요. 콜롬비아의 전통 옷 정말 아름답죠?
어머, 너무 귀엽네요. 콜롬비아 어린이 친구들이 전통 의상을 입고 패션쇼를 하려나 봐요. 정말 귀엽고 깜찍하네요. 열정적이고 정 많은 나라 콜롬비아 사람들. 오늘은 친구의 집에서 춤솜씨를 자랑하네요. 콜롬비아 사람들의 표정은 늘 이렇게 꽃핀 봄날처럼 밝아요. 콜롬비아 남자들은 지금 춤을 추고 있는 아저씨처럼 키가 작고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고 해요. 하지만 콜롬비아 여자들은 키도 크고 당당하고 정열적이라고 해요. 흥겨운 살사 음악과 매일매일이 축제인 나라 콜롬비아. 콜롬비아는 정말 흥겨운 나라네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 배운 콜롬비아의 화폐와 전통 옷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선생님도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더 재밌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